여러분 드시면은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저의 추천 메뉴는 오늘 스시입니다. 너무 배고파요 지금. 첫 끼기도 하고. 어, 일하고 오시는 와중에 빨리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국물을 따라주고, 국물이 좀 식긴 했지만 괜찮아요. 음식이 원래 다 식는 거니까. 짜잔. 이거는 간장이랑, 어, 뭐야, 묵은지네? 뭐야, 뭐, 이건 뭘까? 아, 단무지. 자, 저도 일단 먹으면서 한번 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지금 많은 우리 로아 여러분들이 어, 굉장히 생일 축하한다고 많이 보내주고 계세요. 너무 고마워요. 빨리 밥 안 드신 분들도 빨리 지금 빨리 뭐라도 갖고 오세요. 같이 먹으면서 얘기합시다. 어, 새우, 새우동이네. 와우. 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우동, 우동 보이나? <clears throat> 보여요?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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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너무 많아, 짱 많아, 짱 많아. 네, 또, 또, 또. 스시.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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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하하, 너무 맛있겠다. <clears throat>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빨리 식사 안 하신 분들은 빨리 뭐라도 갖고 와서 같이 보면서 우리 얘기하면서 먹어요. 어, 이게 아, 너무 맛있겠는데? 자, 시작은 이 친구로 시작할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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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다들 점심 뭐 먹었어요? 각자 먹은 거 한번 자랑해 봅시다. 뭐 먹었는지. 나는 이거 먹었다. 다들 뭐 먹었는지 한번 올려주세요. 근데 뭔가 채팅이 지금 올라오는 게 이렇게 모르겠지?